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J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지금 이렇게 딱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현재 3DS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이라고 할까 지금 3DS로 실황을 찍고 있네요. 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건 신그림교실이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을 실황할 건 아니고요. 잠깐만. 네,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이 옆쪽에 있는 게임입니다. 최근에 이제 한글판으로 발매가 된다고 하는 그 유명한 게임, 네, 몬스터헌터 4를 실황 플레이 해볼까 합니다. 이 게임 말이죠, 이제, 예, <clears throat> 아이고, 잠깐만요. 네, 이 게임 말이죠. 아까 전에 말했던 대로 이제 곧 한글판으로 이제 정발이 되는 그런 꽤나 유명한 게임인데, 지금까지 살면서 몬스터헌터라는 게임을 한 번쯤은 전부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터넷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잘 보이기도 하고 그러고, 살면서 한 번쯤은 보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 몬스터헌터 4. 저도 이게 <clears throat> 일본판으로 발매가 되었을 때 바로 구매를 했는데, 그때는 솔직히 처음에 튜토리얼만 살짝 하고 하질 않았어요. 하질 않다가 최근에 이제 한글판으로 정발이 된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해봤는데, 이야, 역시 명불허전은 명불허전이다 라는 말이 나오더군요. 재밌습니다. 네, 그런 거로 솔직히 포켓몬스터 XY의 랜덤 배틀 실황을 찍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서도 그거는 아직 제가 준비가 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기회가 된다면 그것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켓몬 랜덤 배틀 실황도 한번 나중에 시간이 되면 찍어보고 싶긴 하기 때문에, 네, 그런 거로 몬스터헌터 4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오늘은 스카이림 엘더 스크롤이었던가? 그거를 한번 실황 플레이 해보려고 했는데 지인이 말해주신 거에 의하면 좀 한글 패치라든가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해서 그걸 하기에는 지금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에 적당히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몬스터헌터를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참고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일본판이고요. 정발판은 이제 12월 달쯤에 나온다고 합니다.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조절이 안 되지? 오프닝은 스킵하도록 하죠. 잠깐, 이거 컨트롤하기가 힘든데?
네, 잠깐만요. 지금 조정 중입니다. 끼끽 소리 나는 게 좀 거슬리네. 이 컨트롤도 해야 되는데 이걸 뭘 어떻게 컨트롤하면 될지.
네, 몬스터헌터4의 오프닝이었습니다. 잠깐 이거 휴대폰에 화면을 좀 조정을 하려고 했는데 좀 이게 힘드네요. 잠깐만요. 3DS는 개인적으로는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3DS 유저로서 꽤나 할만한 게임 많아요. 막상 사보면은. 저도 여러가지 게임도 하고 있고 꽤 재밌게 하고 있어서 이거 컨트롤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를 좀 문제인데 손으로 이렇게 받치고 컨트롤 일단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메뉴는 New Game, Connect, 옵션, 다운로드 이렇게 있습니다. 옵션이나 다운로드나 전부 다 아시겠네. 네, 그럼 커넥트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넥트인가 컨트리인가 뭔지 모르겠네. 저는 현재 잠깐만 플레이 해놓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하도록 하죠. 몬스터헌터가 괜히 유명한 게 아니었어요. 직접 플레이해보니까 꽤 재밌더라고요. 랄까 이거 조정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 니스트로 캐처를 사고 싶네, 이러다 보니까. 네, 대충 처음 시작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일단 그 모험가들의 마을 같은 느낌의 그런, 여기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잘 나질 않아. 잠깐만요. 이걸 컨트롤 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조정을 해놓으면 될까? 대충 이래두면 되려나? 네, 어쨌든 일단 위에 화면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중적으로 보여지고 있나? 모르겠는데, 네, 대충 움직임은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뛰는 것도 있고 구르는 것도 있고, 역시 몬스터헌터네요. 화면이 참 귀찮게 되어 있구만. 이 정도면 됐겠죠? 화면을 좀 밝게 하고, 현재 저는 그렇게까지 많이 진행한 게 없기 때문에 거의 초반의 무기고 상태인데, 막 사람들 몬스터헌터 하시는 사람들 보면은 무기구가 되게 화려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런 거 보고 저런 것들은 뭘 또 어떻게 하면 되나 싶기도 하고. 잠깐만.
이것도 참 문제네. 지금 이게 카메라가 제대로 고정이 안 돼서 지금 옆에다 거북이 밥통을 세워두고 하고 있는데, 잠깐만. 거북이 밥통. 이거 지금 이렇게 세워두는 건 몰라도 나중에 전투 들어갈 때는 어떻게 조작을 해야 되나 모르겠네. 네, 그런 거로 이거 충전기를 빼놓는 게 나을까나? 대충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이걸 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 물 꼽아 놓을까? 잠깐만요. 이게 거치대가 계속 왔다 갔다 거려서 뭘 좀 밑에다 꼽아 놓는 게 나을 것 같다. 잠깐만. 참 한번 3DS 방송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많네요. 아, 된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안 움직인다. 우. 일단 몬스터헌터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일단 말 그대로 몬스터를 헌팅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한번 몬스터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죠. 네, 일단 퀘스트를 받으러. 여기가 이제 퀘스트를 받는, 여기를, 이거 한자를 뭐라고 읽지? 네, 어쨌든 퀘스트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퀘스트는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까지밖에 안 했겠네요. 이 중에서도 꽤나 다양한 퀘스트가 있더라고요. 버섯을 캐는 거나, 드래곤의 사냥, 이건 뭐지? 뼈 수집? 여러 가지가 있네요. 알 가져오는 것도 있고. 이 중에서 어떤 걸 하면 되려나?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만한 걸 하면 좋겠는데, 자기노스 5마리 토벌, 이거 해보도록 할까요? 퀘스트를 받고 가보도록 하죠. 지금 내 장비가 어떻게 돼 있지? 에이, 몰라. <laughs> 저는 일단 몬스터헌터는 이제 막 시작한 갓나는 초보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좋지 않더라도 <laughs> 봐주셨으면 합니다. Now loading. 지금 이 상태로 컨트롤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가 문제인데, 제한 시간 50분이고요. 퀘스트 시간은 꽤 넉넉하게 주더라고요. 여러가지 상자에서 아이템들을 가져가도록 하죠. 이거는 무슨 박스라고 읽는 거지? 모르겠네. 여기는 이제 아이템 같은 걸 수집하는 퀘스트에서 여기다 이제 아이템을 넣어놓는 박스고요.
지금 내 퀘스트는 잠깐만. 지금 저의 퀘스트는 이걸 뭐라고 하지? 이도류? <laughs> 쌍검? 뭐 그런 거네요. 저의 퀘스트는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잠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메뉴입니다. 퀘스트 메뉴. 자기노스 5마리 토벌. 이렇게 돼 있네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기노스? 자기노스가 무슨 몬스터지? 막 사람들 보면은 막 몬스터헌터 하는 사람들 보면은 막 몬스터들 이름을 막 다 외워두고 막 그러던데. 일단 닥치는 대로 좀 다 잡아보도록 하죠. 오, 뭔가 빨개졌어. 뭐야. 아, 잡았다. 얘가 자기노스는 아닐 것 같은데. 자기노스 그림을 보니까 웬 뭔가 되게 날렵해 보이는 녀석이었는데. 참고로 몬스터를 잡고 나서는 이렇게 A 버튼으로 조사를 하는 것으로 여러가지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얻은 건 생고기랑 그리고 작은 뼈였네요. 여기에는 자기노스가 없을 것 같으니까 2번 쪽으로 가볼까? 이 지도를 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여기가 아니야. <laughs> 여기야, 여기. 이쪽, 이쪽. 몬스터헌터의 지도도 꽤나 독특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기도 없는 것 같다. 여기 웬 이상한 고양이들이 있는데, 아, 잡기 귀찮은데? 됐어, 그냥 가자. 일단 우리들의 목표는 자기노스의 토벌이니까요. 자기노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그 퀘스트 받을 때 있던 그 그림을 토대로 삼아가지고 찾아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얘들인가? 얘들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잡아보죠. 후후후후 에헤헤 후후. 자자. 오, 또 발개졌어요. 이거는 뭐지? 무슨 특수효과 같은 건가? 오, 살아있어 아직. 잠깐만. 이씨 죽었나? 뭐지? 얘도 아닌가? 얜 자기 노네 그냥? 아닌가? 그냥 자기인가? 잠깐만, 퀘스트를 봐보고. 자기 노스! 아, 자기 노스네? 지금 잡은 애는 자기네요, 자기, 그냥. 자기? <clears throat> 지금 우리들의 목표는 자기 노스고요. 아까 전에 잡은 애는 그냥 자기네요. 자기 노스? 그냥 몬스터 잡으면 될 것이지 뭐 이렇게 이름이 까탈스러운지. 잡으러 가도록 하죠.
자기노스? 뒤에서 뭔 소리가 들리는데 뭐 기분 탓이겠지? 어쨌든 가보도록 하죠. 여긴 7번 맵이네요. 여기엔 딱 봐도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다른 맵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기노스? 개인적으로 몬스터헌터 보면서 신기한 게 어떻게 이런 벽을 올라가나 싶은 건데, 그냥 벽에서 A 버튼 누르면 올라가지더라고요. 전 뭐 사다리 같은 거 있어야 되는가 싶었는데, 뭐 벌레 같은 게 보였는데 이게 아까 전에. 벌레 징그러. 저런 벌레는 뭐 저렇게 리얼하게 몬스터처럼 만들어놨는지. 어우, 싫어. 벌레는 현실 세계에서도 참 질색인데. 아, 얘 아니야. 잠깐. 잠깐만. 네, 다른 맵으로 가보도록 하죠. 8번 맵. 여기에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쟤인가? 쟤들인가? 아까 전에 잡았던 애들 아닌가? 오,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오, 씨. 오, 오, 깜짝이야. 이게 뭐야. 잡아, 잡아, 잡아. 잠깐만, 잡아봐. 잠깐. 어우, 아파. 잠깐. 잠깐. 잠깐만, 나 초보, 초보. 꺼져봐, 잠깐. 죽었나? 뭐지? 뭐지? 아직 안 죽었네? 이씨. 잠깐. 잠깐만, 나 지금 뭔가 이상한 게 떴어. 잠깐만. 내가 지금 <laughs> 저런 거. 아, 맞다. 저런 거 방송 꺼놨어야 됐는데. 아, 뭐 딱히 상관없겠지 뭐. 이것도 자기이네요. 그냥. 타비제이 알림이 떴어. <laughs> 아, 괜찮아. 뭐 나도 일단은 한 사람의 실황 플레이어이자 BJ이자 또 시청자니까요. 뭐 여러분도 이해해 주시겠죠? 자기노스가 어디 있을까? 쟤들인가? 아, 버섯이다. 네, 몬스터헌터는 몬스터를 잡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버섯 같은 것도 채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버섯이나 뭐 꿀을 얻거나 아니면 뭐 곡괭? 뭐 광물을 캐거나 그런 것들도 가능해요. 얘들은 뭐지? 벌레인가? 아, 얘들은 벌레구나. 그냥 얘들은 벌레니까 딱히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화면이 좀 검다. 아이, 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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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살았다.
그러면 이쪽으로 가볼까? 아니, 저쪽 오른쪽에 10페이지, 10페이지? 10, 저걸 뭐라고 해야 되지? 10쪽 지역이 좀 뭐랄까 신경 쓰이는데 저쪽에는 아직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단 말이지. 일단 다른 데 한번 가보죠. 일단 저기로 갈까 싶은 마음을 남겨두고 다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 그냥 갑시다. 무서워. 7페이지로 돌아왔네? 이런. 그럼 9페이지 쪽으로 한번 가보죠. 저쪽으로 돌아가면은 9페이지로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9페이지네요. 우, 오, 하하. 쿵. 분명 내 기억상으론 여기에 웬 이상한 놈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했는데. 오, 왔다, 왔다, 왔다. 쟤들인가? 자기노스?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어우, 야야, 무서워, 무서워. 후. 이 자식들이 어디서. 후. 날아가는 거 봐. 후. 오, 내구도, 내구도. 내구도가. 몬스터헌터는 참고로 레벨업이라는 시스템이 없어요. 레벨업이라는 시스템이 없는 대신에 좋은 도구를 맞출수록 강해지는데, 그거 도구들을 사용하는 것들 중에서도 좀 중요한 게 이런 내구도입니다. 이런 내구도는 가끔씩 아이템을 사용해서 이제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잠깐만, 또 누가 왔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또 왔어. 누가 왔어. 잠깐. 쟤 뭐야, 쟤 뭐야. 아, 일단 잡자. 오, 야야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리고 있어, 고양이야. 잠깐, 잠깐, 때리고 있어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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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때려. 아, 잠깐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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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 잠깐. 너 말고, 너 말고. 나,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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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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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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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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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언제 죽어? 오, 예, 한 마리 더 왔어, 잠깐. 와, 흑화해주지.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 이 자식들이.
어쭈! 날아가는 거 봐. 잠깐. 야, 아! 잠깐. 왜 이렇게 조작이 힘들어. 잠깐. 지금 카메라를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작이 되게 힘듭니다. 여기 한 마리 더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잠깐만. 카메라 조정 좀 하자. 지금 카메라를 저의 가슴팍 사이에 두고 있기 때문에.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가. 지금 조작이 좀 힘들어요. 지금 게다가 지금 이거 화질도 별로 안 좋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됐겠지? 네, 그럼 여기서 잠깐, 아이템 안 가지고 왔다. 망했다. <laughs> 잠깐. 일단 아까 전에 걔들이 자기노, 뭐였더라? 자기노스? 걔들이 맞는지만 확인 좀. 오, 맞다, 맞다, 맞다. 이제 자기노스 한 마리만 잡으면 되네요. 아까 전에 걔들이 자기노스가 맞았나봐. 잠깐만, 그럼 한 마리. <laughs> 지금 내구도가 떨어지니까. 참고로 내구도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는데, 어떻게 되지? 회복 아이템도 안 가지고 왔어. 망했어. 씨. 뭐야. 아, 회복이구나. 아, 회복이구나. 아, thank you, thank you. 자기노스가 어디 있을까? 또 한 마리라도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빨리 자기노스 한 마리 잡고 돌아가야 돼요. 안 그러면 내구도 전부 다 떨어져서 안 돼. 왔다, 왔다. 이 자식들. 야야. 쟤 잡아, 쟤 잡아, 쟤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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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얘 잡아, 잡아. 얘 잡아. 잠깐. 얘만 잡으면 집에 가. 얘만 잡으면, <laughs> 얘만 잡으면, 얘만 잡으면 집에 간다. 얘만. 야, 내구도, 내구도. 아직 살아있어. 얘 죽여, 얘 죽여. 됐어? 됐어? 이겼어? 얘가 아닌가? 얘가 아닌가? 얘가 아닌가? 다른 애인가? 아까 전에 잡았던 그 몬스터 같은 애들인가? 설마? 오, 아이템 있다, 아이템 있다. 오. 그럼 아까 전에 안 눌러줬던 건 뭐였지? 일단은 도구를 고치도록 하죠. 저 칼 모양의 아이콘을 사용하면 이제 내구도를 수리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세한 효과 같은 거는 잘 모르겠지만서도 일본어는 대충 할 줄 알지만 한자는 아직 무리라서. 네, 그러네요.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데. 아, 어디 갔지? 아까 전에 걔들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올라가죠. 이거 화면이 잘 안 보이게 나오네. 이러면 되겠다. 이러면 그래도 대충이라도 보이죠?
쟤들이 또 어디서, 응? 방금 뭐가 울리지 않았나? 일단 자기노, 뭐였더라? 자기노스? 걔들을 좀 찾아보도록 하죠. 여기 있었으니까 근처에 또 있을 텐데. 체력, 체력. 일단은 달리기에 스태미너가 별로 딸리니까 일단 스태미너 좀 올리고 가죠. 요 다음 맵에 있을라나? 점프! 오, 잡았다. 여기에 있을라나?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왠지. 사엘이요. 여기 아까 전에 왔던 데 아닌가? 여! 여! 여기서 아까 전에 그 지역으로 다시 되돌아가면은 나올라나? 어떨지 모르겠네. 여긴 어디지? 아, 여긴 넘버 7로 가는 길구나. 일단은 넘버 4로 한번 되돌아보도록 하죠. 점프! 후! 여기 넘버 4가 아닌 것 같은데? 넘버 9, 아, 원래 넘버 9였구나. 아, 헷갈렸네. 여기에 이제 그 녀석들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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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새끼들, 이 자식들아, 내가 왔다, 이것들아. 후, 헌터님이 오셨다, 이것들아. 후, 잠깐만. 후, 야, 강화! 야! 이 새끼들, 야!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오, 네. 토벌 임무를 완수하면 이런 식으로 아주 광대하게, 아주 장대하게 이런 식으로 연출이 나오면서 이 장대한 특유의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후, 기분 최고군. 걔 좀 잡고 있어봐, 나 이거 치는 거. 자기의 뼈? 자기의 날개? 뭐지? 뼈겠지? 날개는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임무를 완수한 후에 이제 1분 후에 마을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동안 얘들이라도 좀 잡고 아이템 좀 먹도록 하죠. 후, 자기의 내장인가? 뭐지? 걔도 한 마리 잡자.
자기의 모르겠군. <laughs> 아, 일단 <laughs> 깼네요. 어쨌든 <laughs> 마지막에 한 방 당했지만서도 뭐 깼으니까 됐네요. 아, 때리지마. 퀘스트 클리어. 네, 몬스터헌터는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 나중에 되면은 저런 자잘한 몬스터들이 아니고 좀 더 큰 아주 거대한 그런 거대 몬스터들을 잡게 되는 퀘스트도 있는데 그거는 아직 해본 적이 없네요. 이제 막 시작해서 그런지. 네, 그러면 보상으로 받은 아이템인가? 네, 이 아이템들을 전부, 전부 가져가도록 하죠. 싹쓸이! 네, 퀘스트 완료된, 이걸 뭐라고 하지? 업적? 아니, 업적이라고 하긴 그런가? 결과를 발표해줍니다. 그리고 세이브. 데이터를 세이브 중입니다. SD카드 세이브를 저장 중입니다. 후. 막상 해보면 꽤 재밌는 게임이에요, 몬스터헌터도. 네, 이렇게 마을로 돌아오고 퀘스트를 완수했다고 떴으니까 뭐 되겠죠. 그럼 마지막에는 일단 my house로 돌아가서 재정비하고 끝내도록 하죠. 지금 시간도 딱 좋은 시간대네요. 30분이 거의 다 돼가니까. 네, 여기는 이제 자신의 아이템, 그리고 자신의 장비, 그런 것들을 장비할 수 있는 my house입니다. 옆에 있는